제가 낯을 많이 가려요. 수줍음도 많고요. <laughs> 오늘 뭐 먹죠?
오늘 먹는
오늘 호랑이 옷 입고 먹는 거 콘프로스트 먹나요? 호랑이 기운? 갤로그. <laughs> 아우! 아우! 응? <laughs> 네? 그 냄새 왜 이래요? 근데 너무 싫은 게 침샘이 돌아. <laughs> 침이 도네? 딴딴 따다단. <laughs> 멋있어. 딴딴 따다단. 지금 이걸 하면 생각이 드는 게, 나는 제정신이 아니구나. <laughs> 이게 티컨터시 이런 거 하지 않아요? 아우! 아우! 먹어볼게요. 노란색부터.
냄새부터 한번 맡아보죠.
맛있는데? 확실히 바나나 킹 맛이 나는 치킨은 맞는데 맛있는데? <laughs> 근데 바나나우유랑 먹어야 되는 거예요? Cheers. 이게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의 문제가 아니고 바나나 맛 시리얼을 우유에 타서 먹는 느낌? 바삭한? <laughs> 근데 거기 고기가 있어요. <laughs> 닭고기.
멈춰!
멈춰! 딸기죠? 제가 맛을 못 느끼는 건가? 먹어볼게요. <laughs> 이게 어우, 와.
너니?
나 저렇게 먹는 거 한 번도 못 봤어.
아니 이게 치킨의 문제인지 가루의 문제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진짜 이상한데? <laughs> 이거랑 같이? 투게더! 제가 대신 액땜 해드릴게요. 호랑이의 해, 호랑이가 액땜 대신 할게요. 와, 오! 이게 새로운 딸기 맛이에요. 왜 이 딸기 맛을 물약 맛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. 그 향이 이상해. 그 뭐지? 초코킥 같은 거, 초키킥 바나나? 바나나킥 딸기 맛을 가루내서 묻혀놓은 맛. <laughs> 굳이? 바나나는 진짜 맛있었거든요? 일단은 내려두고. <laughs> 자. 있어요, 여기. 한 입 먹을게요. <laughs> 맛 표현을 해야 되는데. <laughs> 이거 왜 재출시했지? 22,000원이었거든요? <laughs> 드실래요?
<laughs> 꺼져!
이게 뭐랄까, 어떤 분이 그래요. 디저트? 치킨하고 디저트라고 생각하면, 디저트라고 생각하고 하면 먹을만하고, 치킨이라고 생각하면 저 잠깐 말도 못하겠어요. 약간 투게더. <laughs> <laughs>
아니, 디저트라 그래서
예상치 못한 상큼. 아, 디저트라고. 아, 투게더 콜라보. 우리 이번에 들어온 신상. <laughs> 이렇게 끼워놔요. 둘 다 빨간색이니까. 근데 약간 이게 자, 이번 새로 나온 저희 안아팜 새로 나온 <laughs> 저칼로리 딸기잼. 아우 아우. 이거 치킨 이거 맛있을 수 있잖아요, 그쵸? 메론맛 진짜 최악이에요. 완전 무슨 희한한 맛이야. 먹어볼게요. 자, 뭐라고 해야 되지? 왜 엄마들 밥 먹다가 그 케이크 먹으면 어떡해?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치킨을 먹는데 행복할 수가 없어.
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
나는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할 수가 없어.
행복할 수가 없어.
자, 색깔 아주 영롱하죠? 끝! 바나나는 맛있어요. 아닌가? 전 제 혀를 못 믿겠어요. 응. 바나나. 아, 바나나도 겁나 맛없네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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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너무 안 좋아요. 우와, 이야, 세 개 다 같이 냠! <laughs> 안 먹어. 그만! 내 인생에 다시는 후르츠 플러스 치킨 없어. <laughs> No, no, 빵점.
먹겠다 뭐 그런 거.
이게 처음에는 이 바나나 맛은 딱 처음 먹었을 때, 아, 이거는 이미 약간, 아, 별로 맛없겠지? 라고 생각을 하고 먹었는데, 바나나 맛은 그래서 약간 먹을만 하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그 다음에 딸기 맛을 먹고 난 다음에 이게 약간 섞이잖아요, 맛이? 입 안에서 같이 <laughs> 막 섞여.
비벼? 막 비벼.
막 지들끼리 막 섞여.
겁나 비벼.
아우, 아우.
그럼 나름 1, 2, 3위를 정해보세요.
1. 이게 약간 2등하고 3등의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. 약간 이게 3, 2, 1, 2, 3. 노란색 먹었을 때 먹을만하다 생각했는데 딸기 맛을 먹고 나니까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되고 <laughs> 딸기 맛을 먹고 난 다음에 메론 맛을 먹으니까 이거 전체가 아니구나. 그럼 다시 괜찮았던 바나나를 먹어보자 라고 했는데 바나나를 먹으니까 갑자기 토할 뻔했어요. <laughs> 자, 총평은 빵점! 여러분, 후르츠 치킨은 언제까지 출시한대요? 이제 그만하세요. 페리카나 맞나? 아닌가?
멕시코.
멕시카나? 멕시카나 그만! <laughs> 무국물이 1등 1등, 점수는 3점! <laughs> 무국물이 정말 맛있다. 한 뚝배기 하실래? 예.